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래서 가의 조건이 있고 나의 조건이 있네요. 일단 가의 조건에 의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자, 그걸 보시면은 0,1 이게 1이라 가정했을 때 이 점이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파이라 가정했을 때, 그리고 2분의 파이라고 했을 때 해서, 자, 이 사이에 어떻게 그려지나 한번 보면은 일단은 얘가 2의 2분의 파이라 가정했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리고 그 아래식인 얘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맞죠? 그리고 얘랑 얘는 같습니다. 왜냐면 대칭성, 이 직선에 대해서 두 개는 대칭을 이루고 있죠. 맞죠? 자, 그래서 가를 간단하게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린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를 한번 보면요. 나에 의해서 이 함수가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뭔가 산처럼 똑같이 그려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그래서 얘를 조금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보면요. 그림을 좀 그려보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얘가 파이, 2파이, 왜냐면 일단 0부터 5파이라는 범위 내에서의 문제라고 이제 여기 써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5파이까지만 한번 살짝 그려보겠습니다. 3파이, 뭐 4파이, 5파이가 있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뭐 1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2의 2파이인데, 자, 얘는 이런 식으로 할 거고, 얘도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얘도 이런 식으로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대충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죠? 자, 참고로 이거 이쪽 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얘네들. 네. 가의 그 조건에 의해서요. 가란 나 조건에 의해서. 네. 그 다음에 보시면은 방정식 fx. 자, n sin x의 모든 실근의 합을 an. 아, 실근의 합. 두 개 교점을 물어보는 거네요. 교점. 모든 실근의 합을 an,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bn이라고 한다. 라고 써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떻게 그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일단 그려지겠죠. 그려지나 일단 사인 함수니까. 맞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실근인데, 자, 단.
이걸로 계산하고 실근이 없을 경우는 이렇게 계산한다 라고 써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시그마 이제 그래서 궁금한 건 이건데 단을 보니까 교점이 없을 경우에는 A랑 0 이거를 0으로 친다고 써 있습니다. 맞죠? 네. 아, 만약에 이제 n 이게 했을 때 만약 얘네들 교점이 없다면, n이 없다면 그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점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짝 조사를 해볼까요? 만약 교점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자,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에 얘가 어떻게든 그려졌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그렸다 칩시다. 그려졌어요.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자, 만약에 얘가 이 사인 함수가 그려졌어요. n이 충분히 커가지고 뭐 이렇게 그려졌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뭐 좀 이상하긴 한데 일단 대략적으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네. 좀 만약에 그랬다 치면은 이 두 점에서 만납니다. 그죠? 근데 이 사인 함수도 2분의 y, x는 2분의 파이라는 요 직선에 대해 대칭이고 요 함수도 대칭이기 때문에 두 개의 일단 실근의 합은요, 얘네 둘의 합신 파이가 되죠. 왜냐하면 일단 예를 들어서 만나는 점이 이 점에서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x점이라 치면은 이 점은 알파가 될 테니까 두 개의 합은 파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그리고 만나는 그 부분은요, 이 부분이랑 0하고 파이 사이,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이랑 이 구간밖에 없을 겁니다. 만나는 점은요. 이렇게 세 개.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은 저희가 따로 파악해 줄 필요는 없어요. 이 문제 풀 때. 따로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만난다고 쳐도 이 구간에서 만난다고 쳐도 실근의 합은 A의, 즉 실근의 이 합에 문제가 없는 게 얘네들은 무조건 대칭성을 띄우기 때문에 만약에 2분의 파이랑 0과 2 사이에 교침이 생긴다고 해도 이 점에 똑같이 대칭으로 생길 거기 때문에 여기서의 합은 파이, 여기서의 합은 5파이, 여기서의 합은 9파이가 될 겁니다. 왜 그러냐 좀 궁금하시다면 이게 만약에 알파라 쳐서 5 빼기 알파에서 만난다고 치면은 요것도 4파이 더하기 알파이기 때문에 교점의 합은 9파이죠. 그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하시면 되니까 해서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자, 이런 식으로 될 거기 때문에 합치면은 얼마예요? 만약에 교점이 6개가 생겼다. 왜냐면 6개 생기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 생겼다. 그러면 그때 합은 어떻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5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bn이 만약에 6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an은 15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이상한 그림을 요거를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림으로 인해서. 네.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일단 그림을 써볼게요. 자, bn이 6이라면 an은 15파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결론. 즉, 저희가 사실상 조사해야 되는 거는 어느 구간이라는 거예요? 0과 파이의 이 구간에 교점이 몇 개인지만 우리가 조사할 수 있다면 답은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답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여기에서만 조사를 해보자 이겁니다. 네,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자, 0과 파이에서만 조사를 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이제 x, 자, 0과 파이, 그죠? 파이고, 자, 이제 여기가